땅의 모든 알바들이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
안녕하세요. 우리는 알바
알바 상담소예요. 알바 천사님, 올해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8천 얼마더라?
정답은 8,350원.
아, 맞다. 어떻게 그렇게 잘 기억하세요?
이걸 모를 수가 없죠. 알바들이 체감하는 그런 게 최저임금이니까.
그럼 내년도 최저임금이 얼마로 결정됐는지 아세요?
8,590원입니다.
알바몬스터님 정말 잘 알고 계시네요. 사실 며칠 전 2020년도에 적용되는 최저임금액이 결정되어 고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최저임금법에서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매년 최저임금액을 결정하여 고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상으로는 상시 근로자 수가 5인 이상인 사업장에 대부분 모든 규정이 적용이 되는 거고, 5인 미만 사업장에게 일부 규정들이, 근로기준법상 규정들이 적용되도록 하고 있는 것에 반면 최저임금법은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장에서 반드시 적용되는 부분이 있으니 잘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최저임금보다 낮은 월급을 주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최저임금이 시급 8,350원인데 8,000원만 주시겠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 헌법에서는 이제 근로자들에게 적정 임금을 정하고 최저임금제를 시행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최저임금법이 제정돼서 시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최저임금법에서는 근로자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하고 그에 맞는 임금을 지급하도록 이제 법률로서 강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장님하고 근로자분들하고 약속을 하시고 합의를 하시고 근로계약서에 임금을 8,000원으로 정했다고 할지라도 올해 최저임금이 8,350원이기 때문에 최저임금액 수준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 계약은 무효로 보는 것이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원래는 더 많은 시급을 받고 있었는데 최저임금액을 이유로 해서 최저임금 수준으로 낮추는 것도 물론 법에 허용되지 않는 일입니다. 이렇게 최저임금액 수준을 주지 않고 최저임금액을 이유로 임금 수준을 낮추는 행위들은 모두 최저임금법 위반이 되므로 최대 징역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게 됩니다.
알밫님, 저는 방학 동안 배달 알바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알바를 하다가 다치게 되면 용돈을 벌려다가 병원비만 더 나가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근로를 하면서 다치지 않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다치셨다고 하면 사용자로부터 직접 보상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용자가 가입하는 보험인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이에 따라서 보험급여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상으로는 재해보상이라는 규정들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업무상 관련해서 업무를 하다가 부상, 질병 등으로 다치게 되는 업무상 재해에 해당하면 재해보상을 요구를 할 수도 있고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라서, 산재보험법에 따라서 근로복지공단에 청구를 하여 보험급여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알바도 산재보험에 가입하나요?
네, 물론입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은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들은 모두 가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바분들을 사용하시는 사용자분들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산재보험에 반드시 가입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산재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사업장에서 근로자분들이 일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근로자분들이 근로복지공단에 산재보험급여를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산재보험법상 산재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 그 보험 가입을 게을리해서 그 기간에 산재가 발생한다거나 혹은 보험 납입을 해태해서 게을리한 기간 동안에 산업재해가 발생한다거나 하면 근로복지공단이 근로자분들에게 보험급여를 지급하고 이에 해당하는 금원들을 다시 사업주한테 징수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일하는 사업장이 산재보험에 가입하고 있지 않더라도 근로복지공단에 문의하셔서 산재보험급여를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알바님, 그러면 갑자기 해고를 당하면 저희 아르바이트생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로계약 관계가 종료되는 부분인 것이죠. 근데 근로계약 관계를 종료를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알바분들이 사직서를 제출하고 그 사직서를 사장님께서 이제 수리를 하시고, 즉 합의가 된 상태에서 근로계약 관계가 종료되면 가장 좋을 텐데, 사장님의 일방적인 의사표시인 해고로 인해서 근로관계가 종료된다라고 하면 해고당하는 근로자 입장에서는 너무 당혹스러운 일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만약에 임금을 계속 받아서 생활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있는 근로자분들은 더욱더 힘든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를 해고할 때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하고 또한 적어도 30일 전에는 해고 예고라는 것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직장을 구할 수 있는 기간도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해고 예고를 반드시 30일 전에 하셔야 하고요. 예고를 하지 못하고 즉시 해고를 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다라고 하면 30일분의 통상임금을 지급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해고 예고 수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해고 예고에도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만약에 일하신 기간이 3개월이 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천재지변 등과 같은 부득이하게 사업장을 계속 운영할 수 없는 사유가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경우에는 즉시 해고를 해도 근로기준법상 위반은 아니게 됩니다. 그리고 해고를 할 때는 반드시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한 해고 등의 부당한 인사에 대해서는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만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은 상시 근로자 수가 5인 이상인 사업장에만 적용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5인 미만의 소규모 사업장에서 일하시는 근로자분들에게는 노동위원회 구제를 받으실 수 없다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해고에도 절대적으로 해고를 금지해야 하는 기간도 두고 있습니다. 근로자가 업무상 질병이나 부상 등을 통해서 요양하고 있는 기간과 그 후 30일, 그리고 산전 산후 임신부들, 임산부들의 산전 산후 기간을 포함하여서 그 후 30일 동안은 절대적으로 해고를 해서는 안 되는 기간으로 근로기준법이 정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잃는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힘든 경험일 텐데요. 5인 미만 사업장이라도 사정이 있어 해고를 한다면 시간을 갖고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해주면 좋겠어요.
알바천사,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글쎄요.
어, 알바 상담소 시리즈 마지막 날이에요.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저도 너무 아쉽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이 많이 있다면 저희는 조만간 다시 돌아올지도 몰라요.
그런 진심을 담아서 외쳐야겠네요.
우리 다시 만나요. 제발.
제발.